오늘 밤에 추워진다니까 한 놈도 안 빠지고 다 왔네요. 점순이, 저기 삼순이, 밤이, 얼룩이, 아니 얼룩이란다, 아루. 여기 우리 얼룩이 어제부터 하얘했지, 그지? 어, 우리 얼룩이, <clears throat> 째롱이, 호동이, 가만있어봐, 네 이름 부른 거 아니잖아. 까실이, 깐돌이, 저, 저 할머니 침대 밑에 저 또 사고치러 간 저, 저 뭉치까지. 이야, 뭉치 이리 나와봐. 뭉치. 내일 아침 춥기는 추울 건갑다. 점순이, 삼순이, 밤이, 아루, 깐돌이, 까실이, 호동이, 째롱이, 얼룩이. 우리 뭉치 저거 사고치가 싶어서 불안불안하네. 뭉치 나가자 빨리. 하, 요거 진짜 말 안 듣지. 뭉치 나가자. 아휴, 뭉치 시월아, 시월이, 니 며칠 만에 온 거야? 어? 시월아, 니 진짜 며칠 만에 온 거야? 어? 너가 아들 반갑다고 왔네. 어이구, 시월아. <clears throat> 어, 얼른 시월이 반갑다 해줘. 어이, 니 뭐 이래 뭐 좋나? 시월이 요 밖에 밥 먹을 거야? 그 있을게 밥 줄게. 어이구, 우리 시월이 참. 응, 시월아, 자, 자, 밥 먹. 들어가서 먹으면 되겠는데. 아이고, 또 며칠 굶었네. 응, 천천히 먹어. 아이고, 이 또 며칠 굶다 왔다. 천천히 먹어. 에이, 참. 우리 시월이 때문에. 응. 오늘 저, 저기, 저기, 사랑방에 가자, 아로하고. 시월 알았어? 에이, 참. 밤아, 시월이한테 저기 사랑방에 가자, 자라 해라. 그러고 오늘은 한 명도 안 빠지고 다 왔네. 응, 응. 어이구, 추워진다.
왜? 이거 서인은 뭐 맨날 그래 뭉쳐다니노. 시월아, 아침 먹으러 일찍 왔네. 들어와. 아루야, 시월이 와있네. 시월아, 밖에서 먹을 거야? 추운데? 그 있어, 밥 줄게. 시월이 들어오면 되겠는데 저거 왜 안 들어오는지 몰라. 시월 들어와. 아이고 참. 그 있어 그러면. 아이고, 안에 들어가서 먹으면 되겠는데 고집도 세제. 아이고 참. 어이 추워라. 여 밖에 춥다. 발도 시려, 손도 시려. 호동이하고 저 뭉치하고 지금 나가면 안 돼. 응? 햇빛은 있어도 지금 춥다. 다시 나가. 너가 나가지 마. 나가 안 나가나? 아이고 우리 아루 뭐 기분 좋나? 시월이 천천히 먹어. <laughs> 아루야, 안 춥나? 어이 추워라. 호동아, 뭉치야 춥지? <laughs> 들어가자. 아직 들어간다. 추워서 안 되겠다. 시월아, 들어봐. 시월아 이리 와봐. 시월아 이리 와. 들어와. 몸 좀 녹이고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지금 삼순이하고 저기 밤이하고 밖에 나갔어. 시월아, 시월이. 아이고 이 고집불통아. 시월아, 이 좀 들어봐. 들어와. 아이고 이 고집은 세가지고 니 고집이 지금 까실이 닮았다. 아이고. <laughs> 뭉치야, 춥지? 저기 봐, 시월이 저리 가 있다. 아이고 참. 응? 뭉치야. 아이고 저거 안 더럽기다 쟤. 어, 점순아 추운데. 아이고 하긴 해가 있으니까 나가네. 아침부터 아재하고 놀러 가자고? 응?
재롱아. <laughs> 아루야, 지금 가지 말자. 어제 그냥 밖에 살짝 나온 거야. 재롱아, 안 갈 거야. 이거 두, 두 키 갔다 와. 응? 나중에 오후에 가자, 오후에. 오전에 아직 어디 갔다 와야 돼. 알았지? 이리 와. 아루, 재롱이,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리 와. 응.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이따가 아직 오전에 어디 갔다 오고 나서 오후에 가자. 에이구. 바로 오후에 가자. 음. 아이고, 우리 아루 착해요. 재롱아, 집에 가자. 아루 가자, 이리 와. 가자. 아루 이리 와. 집에 가자. 재롱이, 재롱이 이리 와. 응, 어서 와. 말도 잘 들어요. 어, 재롱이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응, 재롱이 착하다. 집에 가자 하면 잘 가지. 응, 바로 또 어서 와. 집에 가자. 재롱이 가자.